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냥이TV의 냥입니다. 원래 추워! 원래 실시간으로 하려 했는데 연결 상태가 매우 나빠서 없어졌어요. 추워. 야, 여기, 야, 민트집이잖아. 야, 민트야! 민트야! 아, 니 진짜 이름이 아니니까. 자, 어우, 추워. 지금 왜 나왔냐면 도시락 가지러 왔어요. 여기 사시는 분들 아는데 여기 도시락 가지러 가요. 어, 추워. 계세요?
103호?
네, 103호.
위에 있는 거 가져가, 도시락.
네. 어우, 추워. 103호. 자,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이거 아니죠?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게다가 추워. 자, 빠른 길로 갈게요. 너무 춥네. 잠바라도 입고 올걸. 자, 그만. 그럼 가볼게요. 민트야. 실시간 하고 싶다. 해보고 싶다. 하고 싶다. 갑시다. 아, 이번 영상은 아주 짧은. 오, 참 추워. 어? 네, 안전한 네트워크입니다. 추워. 갑자기 이거 우리 와파가 나왔는데. 와, 추워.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어우, 힘세다. 아, 이거 한 손으로 들기엔 너무 무거운데? 그러면 여러분들 힘드니까 안녕. 냥이TV 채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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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